집에서 배우는 컴퓨터. 안녕하세요. 이컴쌤입니다.
사월 십이일부터 방문돌봄 종사자 한시지원금 온라인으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오십만 원이고요. 신청기간은 사월 십이일 월요일부터 사월 이십삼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사월 십이일부터 사월 십육일까지는 오부제로 실시를 하고 있고요. 사월 십칠일부터는 자유롭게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지원 대상은 방문 재가 돌봄 서비스 및 방과 후 학교 강사이고요. 해당 직종 종사자라면 고용보험 가입이나 사업자 등록 여부 상관없이 지원을 해줍니다. 재가 요양 서비스, 노인 맞춤 돌봄, 장애인 활동 지원, 장애아 돌봄, 가사 간병 서비스, 산모 신생아 서비스, 아이 돌보미가 있습니다. 자격 요건은 사업 공고일 이십일 년 사월 육일 현재 지원 대상의 업무에 종사를 하고 있어야 하고요. 이천이십 년 오월 육십 시간 육 개월 이상 노무 제공을 하여야 합니다. 교육부 지침에 따른 학교 수업 축소 운영으로 근무하지 못했다면 계약 사실 확인서 제출, 학교장 날인한 걸로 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이천이십 년 연소득이 천삼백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국세청 소득금액증명원 기준으로 해서 천삼백만 원 이하이시면 됩니다. 신청은 근로복지서비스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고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일육사사에 공공팔삼 번으로 연락주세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지원 인원 예산 범위 초과 시 저소득자를 우선으로 지원을 해주고요. 삼 차, 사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과는 중복수급이 불가하십니다. 다음 일 차 지원금 수급자는 또 제외가 된다고 합니다. 신청기간 및 방법입니다. 한시지원금 사월 십이일부터 신청이 들어가고요. 누리집 피씨로만 가능합니다. 여기서 신청할 수가 있고요. 온라인 신청을 위해 신청기간 첫 주 평일에 한해 신청 오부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신청자 본인의 출생연도 끝자리 지정된 요일에만 신청이 가능하고요. 나머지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경우에 신청기간 중에 신분증이나 본인 인증수단, 스마트폰을 지참해서 가까운 근로복지공단에 방문을 하시면 신청 방법 안내와 피씨를 사용한 신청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은 근로복지공단에 방문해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복수급 관련입니다. 한시지원금 삼 차에서 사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중복수급할 수 없고요. 중복하여 신청할 경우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우선 지급한다고 합니다. 한편 국민취업지원제도에 참여한 자는 한시지원금을 수급받은 달에 국민취업지원제도 구직촉진수당을 동시에 받을 수가 없고 미지급된 구직촉진수당은 남은 취업지원 서비스 기간 내에 분할 지급됩니다. 지원 내용 및 지원 시기입니다. 오십만 원 지원이 되고요. 지원금의 지급은 재직요건, 소득요건 등 심사가 완료된 후 오월 십칠일부터 지급될 예정입니다. 다만 지원 요건 및 중복수급 여부 검증 일정에 따라 지급 시기 일부 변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담 콜센터 일육사사에 공공팔삼 번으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방문돌봄 종사자 한시지원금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에 해당하신 분들은 신청기간에 잘 맞추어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